책 읽는 습관 만드는 방법 다섯 가지. 첫 번째, 만화책, 삽화책, 소설로 넘어온다. 읽기 쉬운 책으로 시작한다는 말과 동일한데요. 아직 글을 읽는 게 익숙하지 않다면 다른 사람들이 추천하는 책보다는 내가 읽기 편한 책, 즐거운 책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제목과 목차가 끌리는 책을 선택하라. 베스트셀러 꼭 읽어야 하는 책보다 행동 자체에 대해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책을 읽는 것을 추천드려요. 세 번째, 읽히지 않는 책을 억지로 읽지 마라. 꼭 완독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너무 읽어지지 않아 힘들다면 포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다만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책을 읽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지 책 읽기 자체를 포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책이 무언가를 남겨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라. 많은 사람이 무언가를 얻었다고 후기를 남깁니다. 나도 이 책을 읽으면 남는 게 있겠지라는 생각은 책에 대한 재미가 들고 나서 해도 충분합니다. 지금은 그저 내용을 받아들이는 데 집중해보세요. 다섯 번째, 오 분만 집중해서 읽어라. 시작이 어려울 뿐 막상 하게 되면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오 분 혹은 열 페이지 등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읽어보세요. 어느 순간 글 읽는 속도가 빨라지고 책을 찾게 될 것입니다.